춘마 코스를 보니 800m 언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PB 생각처럼 쉽진 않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마라톤 처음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마라톤 나갔을 때 팁이라고 했을 때 마라톤 시합하기 전에 가볍게 입고 있으면 춥잖아요. 경기 주부터는 날씨가 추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입고 버릴 수 있는 싸구려 우비 그런 거 챙기신 다음에 입고 있다가 뛰시다가 열 나면 벗으시면 되니까, 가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우비 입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 우비 챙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갑, 저는 다이소 장갑을 꼈었는데 다이소 장갑 얼마 안 하거든요. 하얀 색깔. 그러면 땀날 때 땀도 닦아도 되고 손 시린 것도 방지해줘서 좋습니다. 그리고 장갑에다가 에너지젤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가면은 축제 현장이 되게 많아요. 무료로 뭐 해주는 것들, 테이핑 같은 거 가셔가지고 테이핑 하는 곳 있으면 가서 테이핑 해달라면 무료로 해주거든요. 그런 부스 찾아가지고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러닝 벨트를 해요. 이렇게 러닝 벨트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핸드폰도 놓고 이런 식의 러닝 벨트를 하고 있으면 뭐 핸드폰이나 에너지 젤이나 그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죠. 그러면 좀 수월하다. 여기다가 저는 꿀물을 있잖아요. 아기가 먹는 약병, 거기다가 꿀물을 타서 다시는 다니시는 분들도 봤거든요. 그리고서 마지막에 힘날 때 그거 먹어주면 힘 난다고 하니까. 그리고 배번표를 여기다 붙이잖아요. 그러면은 아끼는 옷인데 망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다 옷핀이거든요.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옷핀으로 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 벨트가 있으면 이 벨트, 여기 러닝 벨트에다가 그 배번표를 붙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대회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에 무리해서 부상당하지 마시고 준비 잘 하시고 휴식 잘 취하셔서 좋은 기록 세우시길 바랍니다. 너의 케이던스에 맡겨야겠다.
따라서
하천? 글로 가야, 당연히 글로 가야죠. 밑에 길로 가는 거 말하는 거잖아.
이 길로 가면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날씨가 너무 좋아. 뛰는 맛이다.
독한 아재가 나한테 댓글로 알려줬거든? 나는 cadence를 높이면 심박이 올라가. 그러면 힘들잖아. 심박이 올라가니까. 평소에 뛰는 것처럼 뛰면은 cadence가 165에서 170이야. 훨씬 안 힘들고 훨씬 좋은 기록을 뛸 수 있어. 근데 내가 뛰면서 오래는 못 뛰겠다는 생각이 들어. 근력이 딸린다는 생각이 들거든.
케이던스 높이면요?
cadence가 내 거, 평소 내 cadence 가져가면.
아, 그냥 가져가면.
근데 cadence를 올리면 심박은 참 힘들잖아. 근데 근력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안 느껴지는 거야. 대신에 이 장점이 뭐냐면 cadence가 높으면 심박이 있지. 심박은 금방 회복이 된대. 심박은 금방 회복이 되는데 근력은 금방 회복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장거리를 뛸 거 생각한다고 하면은 cadence를 올리는 게 맞는 거지. 왜냐면 나는 심박이 올라가더라도 휴식을 좀 취하면서 다시 가져가고 또 속도 내고 이렇게 뛸 수 있잖아. 근데 근력이 털려버리면 못 뛰어.
아,
근력이 털려버리면 뛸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cadence를 올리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땐 맞다. 500 정도 뛰면서 말하니까 힘드네. 내가 봤을 때 지금 180 될 것 같은데.
180일 거예요.
너 평소 180이냐?
네, 딱 180.
그래서 같이 뛰면 좋아. cadence 내가 따라갈 수 있으니까. 혼자 뛰면 그게 안 돼. 더글로리 촬영 현장이잖아. 오늘 하늘 너무 예쁜데? 한 바퀴 전력 질주했네요. 어때?
아, 힘들어요. 말을 못하겠어.
400 페이스로 그래도 거의 한 바퀴 뛰었잖아. 4km. 같이 뛰니까 뛸만하지 않냐? 혼자였으면 멈췄을까 중간에?
혼자서는 안 뛰었죠.
그래, 맞아. 나도 너 아니었으면 그 cadence를 못 뛰었을 거고. 힘들긴 하다. 근데 이렇게 중간에 빡세게 뛰면 나머지 천천히 뛰어도 뭔가 빡세게 뛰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좋더라고. 종종 뛸까?
그렇죠.
경민가정 불러가지고 퇴근하고 이렇게.
좋죠.
화이팅! 춘마 화이팅! 청라 노을 미쳤다. 모두 부상 없는 즐거운 러닝 되시기 바랍니다.